작곡가 조영수가 송가인의 예상치 못한 재능을 공개적으로 인정한 순간은 단순한 칭찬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수많은 히트곡을 만들어온 그는 누구보다 냉정한 기준으로 가수를 평가하는 인물이다. 그런 조영수가 예상 밖이었다라는 표현을 썼다는 것 자체가 송가인이 보여준 재능의 결이 일반적인 트로트 가수의 범주를 넘어섰다는 방증이었다. 조영수가 처음 주목한 지점은 송가인의 목소리 자체가 아니었다. 이미 대중에게 송가인의 가창력은 검증된 상태였다. 그가 놀랐던 부분은 곡을 받아들이는 방식, 즉 음악을 해석하고 자기 것으로 만드는 능력이었다. 대부분의 가수는 작곡가가 설계한 감정선과 구조를 충실히 구현하는 데 집중하지만 송가인은 그 위에 자신의 서사를 자연스럽게 덧입혔다. 조영수는 이를 두고 곡을 완성시키는 마지막 조각이라고 표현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송가인의 가이드 가사 해석 능력이었다. 그는 단순히 가사를 외우는 것이 아니라 문장 하나하나의 정서적 무게를 정확히 짚어냈다. 조영수는 송가인이 데모곡을 처음 들었을 때 던진 질문들을 언급하며 놀라움을 감추지 않았다. 이 부분의 화자는 왜 이 감정을 숨기고 있을까요? 여기서는 슬픔보다 체념이 앞서는 것 같아요와 같은 질문은 가수가 아닌 연출자에 가까운 시선이었다. 이러한 해석력은 녹음 과정에서 더욱 분명히 드러났다. 송가인은 한 번에 완벽한 테이크를 만들어내기보다 여러 버전의 감정을 제안했다. 조영수는 이렇게까지 다양한 해석을 준비해온 가수는 드물다고 말했다. 같은 소절을 두고도 담담한 버전, 감정을 절제한 버전, 이래 끝내 무너지는 버전까지 시도했고 그 선택의 이유를 명확히 설명했다. 이는 단순한 감각이 아닌 음악에 대한 구조적 이해를 전제로 한 접근이었다. 조영수가 예상하지 못했던 또 하나의 재능은 송가인의 리듬 감각이었다. 트로트 가수에게 리듬은 기본 요소로 여겨지지만 송가인의 리듬 운용은 그 이상이었다. 그는 박자의 얽매이기보다 감정의 흐름에 따라 미세하게 템포를 조절했다. 조영수는 이를 두고 악보에는 없는 리듬이라고 표현했다. 이 미묘한 차이가 곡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았고 결과적으로 노래를 살아 움직이게 만들었다. 송가인의 이러한 재능은 무대에서도 그대로 이어졌다. 조영수는 방송과 콘서트에서 송가인의 무대를 지켜보며 녹음실에서 느꼈던 감정이 그대로 재현되는 점에 주목했다. 많은 가수들이 스튜디오와 무대에서 다른 모습을 보이지만 송가인은 오히려 무대에서 곡의 의미를 더 확장시켰다. 관객의 반응을 읽고 그에 맞춰 감정을 조율하는 능력은 타고난 무대 감각과 깊은 이해가 결합된 결과였다.
또 하나 주목할 만한 부분은 송가인의 언어 감각이다. 그는 노래를 부르기 전 사투리와 표준어, 발음의 미세한 차이까지 세심하게 고민했다. 조영수는 발음 하나로 캐릭터가 달라진다는 걸 정확히 알고 있다고 평가했다. 이는 트로트 가진 이야기 중심의 장르적 특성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했다. 조영수는 송가인의 이런 재능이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고 강조했다. 국악과 트로트를 넘나들며 쌓아온 시간, 무명 시절의 경험, 그리고 끊임없는 자기 점검이 지금의 송가인을 만들었다는 것이다. 특히 그는 송가인이 자신의 한계를 정확히 알고 있다는 점을 높이 평가했다. 잘하는 것과 부족한 것을 구분하고 부족한 부분을 감추지 않고 보완하려는 태도는 장기적으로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된다. 이러한 평가가 더욱 의미 있는 이유는 조영수가 트로트 시장의 흐름을 누구보다 잘 아는 인물이기 때문이다. 그는 유행을 쫓는 가수와 오래 남는 가수의 차이를 명확히 구분한다. 그의 눈에 송가인은 후자에 가까웠다. 단기적인 히트보다 시간이 지나도 다시 찾게 되는 목소리와 해석을 갖춘 가수라는 것이다. 송가인의 예상치 못한 재능은 결국 종합 예술가적 감각으로 요약된다. 그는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한편의 이야기를 완성하는 사람이다. 조영수의 인정은 단순히 실력에 대한 칭찬이 아니라 그 가능성에 대한 확신이었다. 트로트라는 장르 안에서 시작했지만 그 안에 머무르지 않을 재능이라는 평가였다. 이 만남 이후 송가인을 바라보는 시선은 한층 달라졌다. 그는 더 이상 노래 잘하는 가수로만 설명되지 않는다. 곡을 이해하고 해석하고 재창조하는 아티스트로 인식되기 시작했다. 조영수의 한마디는 그 변화를 공식화한 선언과도 같았다. 결국 조영수가 인정한 송가인의 예상치 못한 재능은 기술이나 음역대 같은 눈에 보이는 요소가 아니었다. 음악을 대하는 태도, 감정을 다루는 방식, 그리고 노래를 하나의 세계로 만드는 능력이었다. 이것이야말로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빛나는 재능이며 송가인이 앞으로도 오래 무대 위에 남을 수밖에 없는 이유다. 임영웅은 여전히 부동의 일 위다. 히어로라는 수식어가 더 이상 과장이 아닌 이유는 그의 인기가 단순한 팬덤의 결집을 넘어 하나의 현상으로 자리 잡았기 때문이다. 스타투표 서픽에서 다시 한번 정상을 지킨 결과는 숫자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이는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대중과 팬 모두에게 얼마나 깊이 각인되어 있는지를 증명하는 장면이다. 임영웅의 일 위는 우연이 아니다. 그는 데뷔 이후 한 번도 반짝 스타의 길을 걸은 적이 없다. 오히려 느리지만 단단하게 한 계단씩 올라왔다. 트로트 오디션을 통해 대중적 인지도를 얻은 이후에도 그는 안주하지 않았다. 음악, 방송, 공연, 그리고 팬과의 소통까지 모든 영역에서 꾸준함이라는 무기를 선택했다. 그 선택이 지금의 결과로 이어지고 있다.
스타일픽에서의 일 위는 특히 상징적이다. 이 투표는 단순한 인기 지표가 아니라 팬들의 충성도와 지속적인 지지를 동시에 보여준다. 단기간의 화제성으로는 결코 유지할 수 없는 자리다. 임영웅은 매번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상위권을 지켜왔고 이번에도 결국 정상에 올랐다. 이는 그의 팬덤 영웅시대의 조직력과 결속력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그 힘이 어디에서 비롯되는지를 되묻게 한다. 그 답은 임영웅의 태도에 있다. 그는 언제나 노래를 중심에 둔다. 방송에 출연하더라도 예능적인 과장보다는 진정성을 앞세운다. 화려한 말보다 차분한 목소리, 계산된 이미지보다 자연스러운 모습이 그의 강점이다. 이러한 일관성은 팬들에게 신뢰를 주었고 그 신뢰는 투표라는 행동으로 이어졌다. 음악적 성과 역시 부동의 일 위를 뒷받침한다. 임영웅의 노래는 특정 세대에 국한되지 않는다. 중장년층에게는 위로와 공감을, 젊은 세대에게는 진솔함과 감성을 전달한다. 그의 음색은 과하지 않지만 깊고 기교보다 감정 전달에 집중한다. 이는 빠르게 소비되는 음악 시장에서 오히려 차별점으로 작용했다. 한 번 듣고 끝나는 노래가 아니라 시간이 지나 다시 찾게 되는 노래를 만들어낸다는 점에서 그의 존재감은 더욱 커진다. 공연 무대에서의 임영웅은 또 다른 증거다. 콘서트는 매번 매진을 기록하며 관객들은 단순히 노래를 듣기 위해서가 아니라 임영웅의 시간을 경험하기 위해 모인다. 그는 무대 위에서 관객 한 사람 한 사람과 대화하듯 노래한다. 멘트 하나, 눈빛 하나까지 진심이 담겨 있다는 평가가 끊이지 않는다. 이런 경험이 쌓이며 팬덤은 더욱 견고해졌고 그 결과는 각종 투표와 지표로 나타난다. 히어로라는 별명 역시 그냥 붙은 것이 아니다. 임영웅은 팬들에게 일종의 정서적 지지대 역할을 한다. 힘든 시기에 그의 노래를 듣고 위로받았다는 이야기는 이제 흔한 사례가 됐다. 그는 영웅처럼 문제를 해결해주지는 않지만 곁에서 조용히 손을 잡아주는 존재로 인식된다. 이 감정적 연결이야말로 그의 인기의 핵심이다. 일 위는 이 모든 요소가 응축된 결과다. 팬들은 단순히 좋아하는 가수에게 투표하지 않는다. 그들이 투표하는 대상은 신뢰하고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으며 계속 응원하고 싶은 사람이다. 임영웅은 그 기준을 충족시킨다. 그래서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오히려 그의 일 위는 더 단단해진다. 주목할 점은 임영웅의 인기가 배타적이지 않다는 것이다. 그는 다른 가수들과의 비교나 경쟁 구도 속에서 자신을 부각시키지 않는다. 오히려 음악과 무대에 집중하며 결과로 평가받는다. 이런 태도는 팬덤 문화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영웅시대는 응원과 기부, 선행으로도 자주 언급되며 임영웅의 이미지와 자연스럽게 연결된다. 미디어 노출 방식 또한 그의 장기 집권에 기여했다. 과도한 스캔들, 무리한 예능 출연 없이도 그는 꾸준히 화제의 중심에 선다. 필요한 순간에 정확히 모습을 드러내고 결과로 말한다. 이는 대중의 피로감을 최소화하면서도 관심을 유지하는 전략으로 작용했다. 의도하지 않은 듯 보이지만 결과적으로 매우 효과적인 행보다. 임영웅의 부동의 일 위는 트로트 시장 전체에도 시사하는 바가 크다. 그는 트로트를 특정 연령대의 음악이 아닌 보편적인 감성의 장르로 확장시켰다. 그의 성공 이후 트로트에 대한 인식은 분명 달라졌다. 이는 한 개인의 인기를 넘어 장르의 위상을 끌어올린 성과다. 앞으로도 새로운 스타는 계속 등장할 것이다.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것이고 유행의 속도는 빨라질 것이다. 그러나 지금까지의 흐름을 보면 임영웅의 위치는 쉽게 흔들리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그는 이미 지켜보는 스타가 아니라 기대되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이다. 다음 무대, 다음 노래, 다음 행보가 궁금해지는 가수는 많지 않다. 결국 임영웅의 스타 우픽 일 위는 단순한 순위표의 맨 위가 아니다. 그것은 꾸준함이 만들어낸 신뢰의 결과이며 진심이 쌓여 만들어진 대중적 합이다. 히어로다운 인기란 이런 것이다. 화려하지 않아도 오래가고 크지 않은 듯 보여도 단단하다. 임영웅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이유는 분명하며 그 이유는 앞으로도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